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일이고요. 지금 시계는 오후 한 시 삼십 분 됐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곳은 허치선, 부산 허치선 부두 지금 나와가지고 사거리 나가는 길입니다. 여러분 새해 좋은 꿈 꾸셨습니까? <laughs> 저는 그때 삼십일 일 날 문막에서 수출 싣고 내려와 가지고 오후에 하차하고 월착 짐이 없어 가지고 집으로 바로 갔다가 쉬고 일일 날 어저께 또 집안에 행사도 있고 이래 가지고 쉬고 오늘 일찍 나와 가지고 이제 하나 실었습니다.
오백 미터 앞 구간차도 옆길입니다. 이어서 이백이십 미터 앞 왼쪽 도로입니다.
수, 수입 하나 싣고 지금 출발하는데요. 도착지는 용인물류센터 새벽 한 시 착입니다. 화요일 새벽 한 시 착.
삼백 미터 앞 구간차도 옆길입니다.
지금 천천히 올라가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이백이십 미터 앞 왼쪽 도로입니다.
도시고속도로 타고 부산 톨게이트를 통과해서 올라갈 겁니다.
잠시 후 구간차도 옆길입니다. 이어서 이백이십 미터 앞 왼쪽
뭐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해는 바뀌었지만 <laughs> 태양 떠오르는 태양은 똑같습니다. 우리 일도 똑같고요. 마음가짐이 중요하겠죠. 마음가짐. 일단은 해가 바뀌고 나이가 한 살 더 먹어갔다는 그 마음가짐이 중요하겠죠. 자, 여러분 새해 이루고자 하는 소망 잘 이루어지기를 기원드립니다. 저도 또 올 한 해
삼백 미터 앞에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최선을 다해 가지고 재미있는 방송 찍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잠시 후 왼쪽 이어서 백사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이백 미터 앞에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여기는 부산 도시고속도로 이제 진입했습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도시고속도로 삼석, 상섭정체구간. 여기 이제 신선대 쪽에 광안대교 쪽에서 보면은 여기 이제 합류되는 대연 램프 쪽이거든요. 여기는 항상 차가 밀립니다. 여기만 빠져나가면은 그렇게 뭐 밀리는 시간은 아니니까요. 오늘 이 짐이 좀 무거워요. 용인 물류 창고 가는 짐들이 대부분 가벼운데 오늘 짐이 무거, 무거운 게 아다리 돼가지고 복덩이 기름 많이 빨겠네요. 중량이 이십 톤짜리입니다. 이십 톤짜리. 아, 가벼워야 좋은데 날씨가 추우니까 무거운 거하고 가벼운 거하고 기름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도착지까지 삼백오십팔 킬로미터, 다섯 시 삼십 분 도착. 지금 시계는 한 시 삼십오 분. 천천히 가죠 뭐. 가다가 요소수도 엮고, 온양휴게소 가서 요소수 엮고, 낙동강 구미 휴게소 가가지고 기름 엮고 그래가야 됩니다. 도시고속도로에도 이렇게 구간 단속을 해놨어요. 이제 카메라가 저 내리막에 하나 있었는데 그걸 없애고 구간 단속을 했더라고요. 여기 망미동 램프 이것도 생긴 지가 얼마 안 됐는데 여기도 차가 많이 밀리더라고요. 아유, 낮에, 낮에 이렇게 도시고속도로 촬영, 서울 방향으로 올라가면서 촬영은 오랜만에 하는 것 같은데요.
이어서
쭉 달려서 구서 아이씨 앞입니다.
입구로 진입하세요.
구서 아이씨.
진입하세요.
저 멀리 보이는 산 있죠? 저기 금정산입니다. 금정산. 저기가 한 달에 한 번씩 내가 올라다니는 금정산입니다. 거의 한 달에 한 번꼴로는 올라다닙니다. 운동삼아. 저기 우리 동네거든요. 저 밑에가. 저 산 밑에가 우리 동네거든요. 저 멀리. 저 멀리 바위, 바위산 보이죠?
진입하세요. 삼 차선으로
이 구서 아이씨 요게 급커버, 에, 사고 조심할 그 커버입니다.
진입입니다.
여기. 몇 달 전에도 여기 커버 여기서 벤츠 출애라 돌아가지고 사고 났었어요.
커브가 상당히 셉니다. 네, 부산 톨게이트. 짐이 좀 무거워 가지고 천천히 들어가야 됩니다. 개근장 통과하려면은 빨리 달리면은 차가 흔들려 가지고 중량이 초과될 수도 있거든요. 짐이 무거울 때는 천천히 가야 됩니다. 네, 통과했군요. 쭉쭉쭉 달리면 됩니다. 이제 이 우측으로 빠지면은 창원 쪽으로 바로 연결되는 고속도로 다 아시죠? 편하게 대놨어요. 이, 이 우측으로 해가지고 쫙 가면은 그냥 그 진영 휴게소, 진영 휴게소 바로 옆으로 바로 연결되는 그 고속도로 연결돼요. 이쪽 우리 동네인데 이쪽에서 저쪽 이제 호남 쪽이나 진주, 순천 그쪽으로 갈 때는 참 좋아요. 저거 타버리면은 옛날에 저거 없을 때는 만덕터널 넘어가지고 그래 다니든지, 안 그러면 열로 해가지고 양산, 남양산을 해가지고, 지금은 뭐 만덕터널 갈 일은 별로 없죠. 남양산을 해가지고 이렇게 가는데 저 고속도로가 생기니까 더 좋더라고요. 약 삼십 한 오 킬로미터 정도 달렸어요. 언양 휴게소 왔습니다. 언양 휴게소 가서
잠시 후
요소수도 엮고 고속도로 충전도 좀 시키고 점심을 여기서 좀 먹을까 말까 지금 망설입니다. 집에서 늦게 먹고 나와가지고 여기 아니면은 또 밥 먹을 데가 그렇게 썩 없어가지고 여기서 점심을 먹고 갈까 지금 생각 중이네요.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언양 휴게소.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
언양 휴게소 점심을 간단하게 좀 먹고 가야 되죠. 아, 어저께 집안 행사가 좀 있어갖고 가식을 해가지고 아침에 제대로, 제대로 밥을 못 먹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시계가 두 시, 두 시 반이거든요. 간단하게 된장국으로, 된장, 된장국으로 그냥 간단하게. 이게 샐러드, 샐러드 이거 새로 하나 좀 담아줘. 간단하게 된장국하고 샐러드하고 간단하게. 밥 하나 퍼주세요. 지금 위가 부담이 돼가지고 어제 과식해가지고 지금. 음. 아주 간단하게 된장국에 샐러드 해가지고 그냥 조금 배만 채우는, 배만 채우는 형식으로 간단하게 먹습니다. 가격은 육천 원 나왔네. 육천 원. 육천, 육, 육천육백 원 나왔네. 육천육백 원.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 먹었습니다. 지금 위가, 위를 조금 보호해야 될 것 같아갖고 밥을 좀 남겼어요. 아, 어저께 너무 과식을 했어요. 네, 고속도로 카드 충전 좀 시킵시다. 고속도로 카드 잔액이 얼마나 있노?
금액을 눌러주십시오.
삼만 삼천백칠십 원 있네. 오만 원, 육만 원 정도, 육만 원 정도 시켜야 되겠는데.
금액을 눌러주십시오.
기타, 음, 확인.
카드를 화살표 방향으로 넣어주십시오.
비밀번호 사인.
하이플러스 전자카드 거래 중에는 카드를 움직이지 마세요. 명세표가 나오고 있으니 잡아당기지 마세요. 명
됐습니다. 육만 원, 육만 원 충전시켰어요. 이게 이 카드, 우리 카드, 우리 카드 이게 금액을 많이, 많이 써줘야 이게 포인트 점수가, 포인트 점수가 올라가니까, 그래서 이게 좀 불편하더라도 계속 탕탕이 충전을 시킵니다. 탕탕이. 저는 선불 카드거든요. 이제 주유소 가서 요소수 넣고 또 출발해야죠. 복덩이 깨끗하게 닦아놓으니 보기 좋네요. 요소수가 반 밑으로 내려갔어요. 게이지가. 요소수 이 정도 내려가면 한 육만 원, 육만 원 정도 들어갈 거야 아마. 아, 지난주에 토요일날 문막에 일찍 가갖고 차 닦고 뭐 왁스 미기가 차 닦고 그러는 바람에 조금 고생은 됐지만은 그때부터 지금까지 날씨가 좋아갖고 복덩이 깨끗하게 기분 좋습니다. 아, 와, 이 차 빨리 나가겠나? 저 앞에 차를 너무 바짝 붙였네. 이쪽 뒤로 돌아가야 되겠네. 아, 마침 차가 한 대 빠져나가네요. 딱 들어가면 되겠네. 제일 가에 여기 우리 트럭들은 제일 가로 들어가줘야 또 주유소 영업하는데 지장이 없거든요. 가운데 들어가면은 아무래도 야간에는 상관이 없는데 주간에는 조금 그렇더라고요. 가만있어. 제일 앞에, 제일 앞에 이 정도에, 이 정도 대놓고 하면 되겠습니다.
결제 수단을 선택해주세요. 원하시는 주유 금액이나 주유량을 지정하십시오. 기름을 가득 넣으시려면 가득 주유 버튼을, 화면 신용카드의 노란색 아이씨칩이 위가 되도록 하여 아이씨카드 투입구에 넣어주세요.
칠만 원, 칠만 원 해놓고, 칠만 원 일단 해놓고, 칠만 원까지는 안 들어갈 끼고
카드 인식 중입니다.
들어가죠. 네, 다 들어갔습니다.
천 단위로 마감하시려면 천원 마감 버튼 또는 리터 마감 버튼을 누르고 계속해서 주유하여 주십시오.
오만 삼천 원, 오만 삼천 원, 오만 삼천 원 들어갔어요. 오만 삼천. 여기는 기름을 제가 여기서 못 넣는 이유가 이, 이 기름이 엘지예요, 엘지. 근데 나는 에스케이 그 기름을 넣는 카드거든요. 그래서 기름은 여기서 못 넣습니다. 자, 기름은 그래서 낙동강 구미 에스케이 직영, 직영점 거기서 기름을 넣거든요. 자, 쭉쭉쭉 달려보겠습니다. 쭉 달려서 언양휴게소 다음 건천휴게소 들어갑니다. 건천휴게소. 여기가 저 빵집이 있어요. 빵집. 빵집이 있어갖고 여기 좀 맹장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빵이 좀 맛있더라고요. 혹시 저녁에 올라가다가 저녁 식당에 저녁 시간이 안 맞으면은 저녁 겸 간식으로 먹으려고 여기 빵이 맛있으니까 빵을 좀 사가겠습니다.
제가
빵집인데
나무술 냉동해 두세요. 네, 같이 할까요? 네. 감사합니다. 음식 없으세요? 감사합니다.
소금빵 다 나갔어요.
소금빵 다 나갔어요.
어호호.
이제 봉투도 다 유료로 받으라고 해가지고. 감사합니다.
소금빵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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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나갔겠네. 못 먹네.
다 나가봤어요.
김치제. 일단, 일단 이거, 이거 세 개를 사야 되겠네.
많잖아요.
예, 빵 이거 만, 만 천 원이나 만 천 원. 빵 세 개 샀는데 만 천 원. 또 출발해 보시죠. 여기는 건천 휴게소. 수용차들이 많네요. 확실히 낮에 오니까. 낮에 오니까 수용차들이 확실히 많아. 이제 낙동강 구미 휴게소 가서 기름 넣고 가겠습니다. 네, 쭉쭉쭉 달려서 낙동강 구미, 낙동강 구미 휴게소 왔습니다. 여기서 좀 쉬었다가 기름을 좀 넣고 그래 가겠습니다. 지금 시계는 네 시 오십육 분이고요. 네 시 오십육 분이고요. 이제 해도 서산에 해도 이제 서서히 이제 넘어가네요. 낙동강 구미 휴게소. 자, 어둡기 전에 기름 넣고 마무리합시다. 조금 한 십오 분 정도 깜빡 깜빡 잤습니다. 아, 오는데 약간 졸려가지고 기름 한 이백, 이백팔십 리터 정도 들어갈 것 같은데, 이백팔십 리터 정도 넣어야 됩니다.
원하시는 유종을 선, 결제 방법을 주유 금액이나 주, 주유 금액이나 주유량을 선택하여 주세요. 신용카드를 아이씨 카드리더기에 밀어넣어 주시고 거래가 종료될 때까지 빼지 말아주세요.
이쪽에, 이쪽에 백,
캐시백 카드를 읽혀주세요.
이쪽에 백육십 리터 넣고 저쪽에 백이십 리터 넣고요.
경유가 주유됩니다. 파란색 노즐을 들고 주유하세요. 캐시백 카드를 읽혀주세요. 원하시는 유종 결제 방법을 주유 금액이나 주유 금액이나 주유량을 선택하여 주세요.
신용카드를 아이씨 카드리더기에 밀어넣어 주시고 거래가 종료될 때까지 빼지 말아주세요. 캐시백 카드를 일
여기 백이십,
경유가 주유됩니다. 파랑색 노즐을 들고 주유하세요.
백이십 들어가고 있습니다. 저쪽에 백육십, 여기에 백이십, 총 이백팔십 있습니다. 네, 기름 다 했습니다. 일단 차를 저 후진해 가지고 저 뒤로 좀 빼놓고 커피도 한잔하고 그래 가야 되겠습니다. 이 지금 왜냐하면 주유소에 한가운데 딱 대놓으니까 다른 차들이 들어오기 힘드니까 차를 미리 빼줘야 되겠더라고요. 커피 한잔하고 천천히 갑시다. 와, 커피 한잔 합시다. 이 자동 커피도 있는데 나는 커피를 내가 갖고 왔어요. 뜨신 물을 받아갖고 내가 좋아하는 커피 이겁니다. 이거 커피 봉지 가지고 뜨신 물 젖으면 이거 발암물질 들어온다고 별로 안 좋다는 건데 할 수 없지 뭐. 한번 먹는 게 어떻겠습니까? 자, 커피도 한잔 하고 차에 종이컵이 다 떨어져 가지고 종이컵 이것도 몇 개 가져가야 되겠네. <laughs> 여섯, 여덟 개만 가져가네. 차에 종이컵 다 떨어지니까 아, 깝깝하더라고요. 아하, 종이컵도 가져가고 마스크도 써야 되고 벗어야 되고. 여기 기사, 기사 휴게실 비슷하게 이렇게 해놨습니다. 컴퓨터도 쓸 수 있고 이렇게 해놨습니다. 고객 전용, 고객 전용 여기 컴퓨터도 쓸 수 있게 저희 서비스 차원에서 이렇게 해놨습니다. 여름에는 에어컨 들어오고 겨울에는 스팀 들어오고 스팀 들어오고 잘 해놨습니다. 경상북도 지도도 여기에 보시라고 딱 해놨네요. 관광지, 관광지 이런 것도 광고해 놓고요. 좋습니다. 어, 우리나라 지도도 바닥에 크게 있네. 우리나라 지도도 크게 돼 있고요. 차, 요, 요 와서 뭐 급한 거는 하려면은 할 게 많네요. 자, 복덩이는 늠하게 여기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해가 넘어가고 저기 달도 보이는데요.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저는 부지런히 달려서 이제 새벽 한 시 도착으로 용인 물창고 새벽 한 시 도착하고요. 그리고 내려가는 오다를 바로 받았어요. 한 시에 하차하고, 어, 문막으로 바로 이동해 가지고 내일 아침 일곱 시 문막 우리 조철 작업 해 가지고 그 부산 허치슨 부두로 내려갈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오다가 좀 아다리가 났습니다. 자, 오늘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 새해 지금 둘째 날인데요. 저는 이제 첫 트립으로 올라가고 있는데요. 자, 새해 여러분 가정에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바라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커피로 플리즈. <laughs>